오늘은 삼월 이십삼일 저희 개강하는 날입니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강의로 진행이 되고요. 오늘 당일 수강 신청도 가능한데 제가 저번에 전공을 하나밖에 잡지 못했어요. 그래서 총 오늘 네 개나 잡아야 하는데요. 아직 저는 수강 신청이 어렵습니다. 네. 그러면 이따 피씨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스크와 손소독제는 필수입니다.
떨고 있어. 이거 미리 해놔, 이렇게. 여기. 그리고 다음 거를 복붙을 해놓고. 띄어쓰기 조심하고. 뭐야, 왜 그래? 와, 큰일 났네. <laughs> 아, 큰일 났다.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laughs> 정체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숨을 못 <laughs> 오, 됐다. 오, 됐다. 오케이. 저는 이제 피씨방을 갔다가 왔습니다. 정말 스펙타클 했는데요. 다행히 하나 빼고 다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저는 시간표를 확인을 하고, 어, 이제 오티 수업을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저는 줌을 이용한 화상 강의를 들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로그인을 한 후 내 강의실 바로가기를 누르게 되면 제가 듣는 과목, 강의들이 나와요. 그러면 줌에 해당되는 강의가 이렇게 to-do list에 뜨게 되거든요. 제, 저의 예정된 캘린더가 뜨게 되고 그 링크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줌이 연결이 자동스럽게 되는데 이렇게 연결이 되게 되면 저의 스피커 및 마이크를 테스트를 할 수가 있어요. 테스트를 다 한 다음에 그게 완료가 되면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를 누르게 되면 줌이 이렇게 연결이 된답니다. 제가 듣는 강의는 저희과 전공인 분자생물학 수업이고요. 이렇게 프린트도 준비를 해놨답니다. 줌을 이용한 화상 강의는 처음이라서 뭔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시스템도 안정적이길 바라고 교수님들이 준비를 많이 해주셨으니까 기대를 하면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눔이입니다. 오늘은 마스크를 사러 가보려고 해요. 근데 늦잠을 자버렸어요. 알람을 끄고 자버렸더라고요. 급한 대로 일단 빨리 약국을 가보려고 합니다. 가볼까요?
지금 인터넷으로 마스크 재고를 확인할 수 있는 홈페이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확인해보니까 롯데마트에 방금 재고가 들어왔다고 떠서 지금 롯데마트로 한번 가보려고요. 지금 약국을 세 개 돌다가 <laughs> 가는 거라 마스크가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이 금요일이라 마지막에 생년월일이 공인분들이 사실 수 있는데 만약에 오늘 없으면 주말에 누구나 살 수 있는 요일인 토요일, 일요일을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제발 있기를. 지금 마스크는 한 장당 천오백 원으로 두 개씩 삼천 원에 팔고 계세요. 참고하세요. 다음이 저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마스크를 샀어요. 아, 정말 힘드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구실 활동 때문에 겨울방학 때부터 학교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 지금은 연구실 퇴근길이에요. 어, 근데 개강을 했는데도 사이버 강의로 대체돼서 길, 학교에 사람들이 진짜 거의 없어요. 날씨가 엄청 좋아져서 피닉스 광장에는 벌써 이렇게 꽃이 폈는데요. 어, 원래는 여기 잔디밭에서 막걸리 마셔줘야 되는데, 그쵸? 그러면은 제가 좀 이따가 집에 가서 엘엠에스 강의 듣는 거 보여드릴게요.
짠! 여기가 엘엠에스 온라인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순천향대학교 엘엠에스 사이트인데요. 강의를 듣기 전에 제일 먼저 로그인을 하고 여기 있는 내 강의실 버튼을 누르면 제가 이렇게 수강을 하고 있는 강의들의 목록이 쭉 떠요. 어, 여기서 제가 지금 듣고 싶어하는 과목명을 클릭을 해주면 주차별로 강의가 올라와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이 강의는 실시간 온라인 강의가 아니어서 여기서도 볼 수 있듯이 적혀져 있는 기한 내에만 강의를 시청하면 출석 인정을 해주는 시스템이에요. 그럼 제가 일 주차 동영상 강의를 보고 올게요. 네, 저는 일 주차 엘엠에스 강의를 방금 다 듣고 왔는데요. 어, 제가 엘엠에스 강의를 들어보니까 실시간 화상 강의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왜냐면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제가 원하는 시간이나, 어, 틈틈이 짬날 때마다 볼 수 있어서 시간 활용도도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실시간 화상 강의나 엘엠에스 강의가 언제까지 지속될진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들 모두 다 건강 조심하시고 개강하면 봐요.